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사백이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사백이십육 장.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맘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팔 장, 이사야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칠십육 페이지 이사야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이사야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예베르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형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말씀하시면서 큰 서판, 이거는 어떤 벽보라고 두루마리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뭔가 이렇게 쓰는 것을 말합니다. 너는 이런 말을 쓰라고 가르치시는데 통용 문자, 당시 일반적으로 쓰였던 문자로 가지고 모두가 알아볼 수 있게끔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이렇게 쓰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의 뜻은 전리품, 빨리 노획물을 재빨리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전쟁이 끝나고 전쟁에 남은 모든 것들을 빨리 지금 뺏을 것이다, 빨리 옮길 것이다, 뭐 이러한 뜻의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하실 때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 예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할 것이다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아들을 낳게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이름도 역시 같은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하나님은 이 일이 앞으로 빨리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빨리 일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짓고 매일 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은 빨리 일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더딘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빨리 금방 일하실 것이다. 뭐 이런 것을 계속 이제 되뇌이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그 아이가 커서 아빠, 엄마 이렇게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 이 다메섹은 아람 나라의 수도입니다. 우리 앞에 나온 대로 지금 아람과 이스라엘이 연합하여 남유다를 괴롭힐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 두 나라를 하나님이 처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람 족속과 사마리아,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결국은 아람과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앗수르 앞에서 패배하게 하실 것이다. 그 나라의 모든 귀한 것들이 다 앗수르 앞에 옮겨질 것이다. 이것이 빨리 급하게 옮겨질 것이다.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한 번 일을 착수하시면 그 일은 급하게 이루어진다는 어떤 시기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런 속도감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 이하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탄식하십니다. 육 절에 이 백성, 남유다 백성들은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을 하나님을 가지고 천천히 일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죠. 하나님은 일도 천천히 하시고 너무 더디시고 하나님 매우 느린 분처럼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다. 실로암 물이 지금 천천히 흐르고 있다. 시냇물 중에 천천히 흐르는 물을 지금 얘기하시면서 르신, 이 르신은 아람 나라의 왕이고 르말리야의 아들은 베가라고 하는데 이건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결국 아람과 이스라엘을 기뻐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기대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뭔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너무 더디게 일하시는 분인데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나님은 빨리 움직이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지금 강조하십니다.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천천히 움직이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급하게 빨리빨리 일하시는 분이라는 걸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내용은 칠 절에 보니까 어, 흉흉하고 창일한 하수, 앗수르 왕, 앗수르 제국을 큰 강이라고 지금 표현합니다. 결국은 앗수르가 이 땅에 와서 다 덮을 것이라. 홍수가 나서 장마가 나서 모든 것을 다 덮고 집을 덮고 마을을 덮고 외양간을 덮고 다 덮는 것처럼 이제 앗수르의 군대가 영향력을 가지고 이쪽으로 올 텐데 팔 절에 보니까 유다에까지도 들어와서 그 목에까지, 우리가 물에 빠졌을 때 목까지 물이 차오르는 것처럼 다 위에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은 물론이지만 유다까지도 앗수르의 그 물이 다 넘쳐날 것이다. 그러나 팔 절 끝이 중요합니다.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아무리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남유다를 괴롭히고 목에까지 물이 찰 정도로 임하여도 하나님이 남유다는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날개를 펴셔서 남유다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앗수르가 공포스럽게 지금 막 달려오고 있는데, 그래서 아람 족속과 이스라엘 나라가 다 망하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남유다 왕국만은 실제로 보호해 주신다. 그가 펴는 날개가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결국 실제로도 역사적으로 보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남유다는 멸망하지 않고 이 위기를 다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구 절과 십 절은 세상의 모든 민족들, 교만한 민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책망하십니다. 너희 열방의 모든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패망하리라. 허리를 동이고 띠를 껴봐라, 패망하리라. 십 절에 계획해봐라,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결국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는 열방들은 다 망할 수밖에 없다. 나름대로 꾀를 내어가지고 지혜롭게 많은 걸 해봐도 다 해봐라 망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팔 절이 참 중요합니다. 유다의 목까지 그 물이 가득 차게 될 때도 앗수르의 그런 큰 물이 유다까지 오지만 유다는 그 속에서 살아남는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날개로 주의 백성들을 덮으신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육 절의 말씀처럼 천천히 진행되지 아니하고 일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하나님이 급하게 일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절대로 느리게 일하지 않으신다. 오늘 본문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점을 보시면 첫째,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명령하신 내용은 무엇입니까? 일 절에 서판을 가져다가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는 통용 문자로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이렇게 쓰라고 하셨고, 삼 절에 보면은 아들을 낳을 텐데 아들의 이름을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이렇게 정하라고 하나님 명령하셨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이사야를 통해 이방 민족에게 선포된 예언은 무엇입니까? 오늘 구 절과 십 절은 이방 민족들 아무리 아무리 너희가 함성을 지르고 허리를 동이고 허리에 띠를 띠고 계획을 다 세워봐라 망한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어려움 가운데 망하게 되니까 너희들 아무것도 소용없다. 결국에는 이방 민족들의 허무함, 결국 팔 절 같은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만 하나님 좀 특별히 돌보시고 그 외에는 다 패망한다는 것을 오늘 대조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사야가 낳은 자녀의 이름을 통해 예언하십니까? 이 자녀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이렇게 정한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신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들을 낳고 나서 아들의 이름을 짓고 아들의 이름을 계속 부르는 것처럼, 뭐 할 때마다 아들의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이 말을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다. 본인에게도 말하는 것이지만 또한 주변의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우리 하나님은 늦게 일하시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빨리빨리 하나님은 일하신다.
그래서 오늘 북, 어, 나, 아람 나라와 북이스라엘이 빨리 멸망할 것이고 앗수르의 군대가 곧 쳐들어올 것이고 열방이 다 망할 것이고 남유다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날개로 덮으시는데 이 일이 빨리빨리 진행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의 속도감을 표현하는 그런 말을 오늘 남긴 것입니다. 결국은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오늘도 우리 삶에 하나님은 더디게 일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지금 빨리빨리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경륜이 있어서 일들을 조정하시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늦게 일하시고 천천히 일하시고 일을 하나님은 방, 이렇게 하나님은 직무유기하듯이 멈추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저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 삶에 장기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 현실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삶의 모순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 가운데 왜 이렇게 하나님 빨리빨리 뭔가 보여주시지 않을까? 뭔가 빨리빨리 일하는 게 없을까? 우리 생각에 하나님을 천천히 흐르는 것처럼 시냇물을 바라보듯이 낙심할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 매우 급하게 일하시는 분이고 때가 되면 순식간에 한 번에 끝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의 때를 정하시면 십 년에 할 일을 하루 만에 하실 수 있다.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이 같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왕성하게 일하실 분이다. 우리 기도하다가 낙심하고 조금 힘들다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했던 것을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이 특별히 주의 백성들을 팔 절처럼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중에 빨리빨리 가시는 분이라는 걸 믿고 우리가 오늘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절망하지 않도록 우리가 오늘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를 보면 마헬살랄 하스바스의 징조를 주시며 유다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당장 응답하지 않으신다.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나라와 민족과 오랫동안 기도해도 하나도 변함이 없다. 꿈쩍도 하지 않는다. 우리 생각이 이런 마음이 들 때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헬살랄 하스바스. 우리가 집에다가 냉장고 앞에 써붙이던지 차에다가 써붙이던지 하나님은 지금도 급하게 빨리 일하시는 분이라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지루한 것처럼 답답한 것처럼 생각하지 않도록 하나님을 믿으면서 내 삶이 너무 지지부진하다 생각했던 것이 있으면 오늘 그런 마음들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역사와 주권과 일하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급하게 일하시면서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도 확실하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마치 사방이 포위당한 것처럼 어려움을 당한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고난이 나를 덮쳐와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남유다의 상황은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가 쳐들어온다고 했기 때문에 매우 지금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럴 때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내가 일한다. 내가 일한다. 나는 절대로 느리게 일하지 않고 급하게 빨리 일한다. 그리고 일할 때 항상 하나님 백성들은 따로 보호하시고 일하신다. 마치 하나님 백성들을 특별히 하나님이 캡슐에 넣고 보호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백성들을 보호하시면서 나머지 일을 왕성하게 하신다. 또한 나를 살면서도 우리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오늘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돌보시고 함께 하신다. 어디에 있는지가 중요하지 않고 어디에 있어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게 되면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급하게 일하시는 것, 십 년 전에 기도가 응답되고 한 달 전에 기도가 응답되고 뭔가 하나님의 역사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진행된다는 것을 우리 눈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신앙생활 장기전입니다. 낙심하거나 섣불리 불평하거나 섣불리 우리가 지치면 안 됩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또한 나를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고 또 한날 믿음으로 담대하게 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고 우리 인생에도 아람과 이스라엘 같은 상대들이 있지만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천천히 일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오늘도 왕성하게 모든 주권을 가지고 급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하나님 지지부진한 모든 영역의 일들을 놓고 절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하나님을 의심했던 모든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천천히 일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도 왕성하게 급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의 백성들은 날개 그늘 아래 품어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한 나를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삶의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해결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불안과 초조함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마음껏 기뻐하며 한날을 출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일정, 교회 안에 약한 분들을 다 고쳐주시고 우리 공부하는 자녀들, 직장에서 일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또 한 날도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백 대 기도 제목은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십칠 번부터 칠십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